안녕하십니까. 부귀영화의 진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십일월 십일일 자, 일요일 일 경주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는데, 자, 우연치 않게도 일이 네 개예요. 십일월 십일일 뭐 빼빼로데이라고도 하는데 젊은 친구들은. 자, 이번 경주 어, 일 호 경마 아, 준비 많이 했습니다. 어, 그리고 어려워요. 어려운 어, 일 호 경마가 될 것 같은데 상당히 편성 자체도 빡빡하지만 않은데도 은근히 어려워요. 편성 이렇게 만들 수가 있겠을까 할 정도로 상당히 어렵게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약간의 그 시험 문제를 보면 한 번 꼬고 두 번 꼬는 느낌이죠. 그런 느낌이 드는 경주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잘 풀어내야 되는 게 우리의 일이고요. 준비를 제대로 했으니까 좋은 성적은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좀만 약간의 운만 따라준다면 충분히 배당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경주들이 많이 있다, 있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일 호 경마 좋은 소식으로 꼭 안겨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은 관심 바라겠습니다. 자, 일 경주입니다. 경주는 천삼백 미터 육 등급 별정 여덟 마필의 접전 구도. 자, 많은 기수가 지금 대상 경주 때문에 부산으로 내려갔어요. 용군이를 필두로 여러 기수들이 갔는데, 아, 그런 부분은 아, 상당히 우리가 인지를 해야 되겠죠. 하지만 뭐 있어야 될 기수들은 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아, 서울 경마도 아, 그렇게 그런 점 체크만 하신다면 아, 전담 기수가 대상 경주를 받기 때문에 그런 부분만 챙기시면 좋은 결과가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일 경주입니다. 경거리 천삼백 미터죠. 육 등급 별정인데, 자, 이번 경주는 역시 뚜렷한 축이 없어 보여요. 정문케이도 이번에 좋고요. 그 다음에 가도부삭스. 가도부삭스가 마방에서는 상 답답하답니다. 달라진 게 없대요. 환장하겠답니다. 자, 원인을 알아야 되는데 그 원인을 모르는 거예요. 얘가 왜 안 뛰는지. 원인을 정확하게 알면서 그 원인에 치료를 해줘야 되는 부분인데, 자, 원인이 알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 달라진 게 없다고 말이 나왔으니까 자, 육 번의 가도보삭스는 어, 체크는 필요한 마필 같아요. 하지만 이번에 조교조였던 마필이 칠 번의 로드맨입니다. 아, 주폭으로 뛰는 마필인데 이번에 상당히 좋아졌고요. 어, 칠 조 아, 구정 마방에서도 상당히 아, 많이 아, 보는 마필이에요. 기대치를 갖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자, 이번에 로드맨은 체크 필요한 마필이고요. 자, 레인은 십사 조 마방 마필이죠. 이신영 마방. 뭐, 이신영 마방 항상 좋다고는 하는데 이번에 좋아진 건 맞는 것 같아요. 선샤인 특집, 어, 레인 두두가 병합 쪽을 했는데 내측에서 꾹 잡고 대등한 탄력을 보여줬던 마필이 이번에 사 번의 레인입니다. 레인. 자, 오 번 칠 번, 사 번 여기 가도보삭스는 예시장까지 확인이 필요하다. 이게 어려운 게 이 네 마리로 끝나는 게 아니라요. 이번에 체크가 필요한 마필이 이번에 샌드챔프도 좋아졌어요. 십오 조 마방이 딱 하나 보고 있는 거거든요. 바퀴치 마방에. 킹앤아이도 최근 들어서 약간 꿈틀거리는 듯한 느낌이기 때문에 자, 뭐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자, 여덟 마리 중에서 여섯 마리를 제가 체크를 해놨다. 그러면 난해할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이 좀 더 세 보인다 라고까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경주입니다. 경거리 천삼백 미터 육 등급 이세마 별정 여덟 마필의 접전. 왜 이번 경기도 어려워 보이죠? 여덟 군데 어려워 보입니다. 이번에 독도야, 사 번에 에이스 솔롱거, 원더브레이싱 오 번이죠. 칠 번에 거몽, 그 다음에 팔 번에 스트라이더. 이 다섯 두가 이번에 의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또 좋아요 다. 아, 이번에 독도야 사십 조 마방의 마필이 뭐 똥반은 없었는데 최근 들어서 약간 주춤하는 감은 있습니다만 그래도 아, 상태는 좋은 마필들이 많아요. 독도야, 오 군의 스마티아델, 아, 고마필가 외측에서 꾹 잡고 대등한 탄력을 보여줬고요. 아, 태종형이 금요일부터 빡세게 정성을 들인 건 맞다라고 보여줍니다. 충분히 입상권의 전력이고요. 자, 그리고 사 번의 에이스 솔롱고 십 조 정준이가 상당히 빡빡 갈고 준비를 했습니다. 토요일날 나오는 적토비마, 걔하고도 여유 있는 발걸음을 보여줬기 때문에 에이스 솔롱고 이번 경주 충막감으로 저는 손색이 없습니다. 저는 이번 이 경주를 추, 승부 경주까지 생각을 했었어요. 이 이십칠 점 마방의 거몽 때문에 그런데 이 거몽이 저는 축입니다. 오 조의 외산 이 군의 오케이 한다. 걔하고도 외측에서 여유 있을 정도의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저는 칠 번에 거몽을 축으로 올려놓고 싶습니다. 이 번, 사 번, 오 번, 이 번, 사 번, 오 번, 이 번, 사 번, 오 번 여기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자, 삼 경주입니다. 경주리 천삼백 미터 오 등급 핸디캡이죠. 열두 마필의 접전. 자, 베스트 에버입니다. 직전 경주 아, 우승을 차지하면서 승군전 맞는 마필이죠. 자, 일 조에 예, 하나 보고 있습니다. 외산사군의 뭐 최강 캡틴, 걔하고도 외측에서 여유 있는 발걸음을 보여줬기 때문에 시네마 치고는 상태가 너무나 좋다. 칠 번에 베스트 에버가 이번 경주 진실장의 충막감입니다. 자, 그리고 제왕의 벨이죠. 팔 점 하방 추열이가 준비 잘하고 나온 거고요. 신마 원더풀 댄서 걔하고 많은 여유를 보였던 마필이 이 제왕의 별입니다. 팔 주 최용구 마방에서 얘 하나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켄터키 연인은 어, 토요일날 마지막 경기에 출전하는 마필인데 걔는 좀 까리까리하게 보는 것 같고요. 제왕의 별은 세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손왕자죠. 아까 제가 토요일 방송 때 말씀을 드렸던 인기마 아, 두손왕자. 그리고요, 자, 이번 경주 이 스타리스트를 봐야 됩니다. 십이 번 게이트. 아, 심플을죠. 개하고도 여유 있는 발걸음을 보였던 조교발이 상당히 좋았던 열둘의 스타리스트까지 강하게 추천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에는 일 번 촘니아는 어떻게 봐야 되냐 라고 볼 수도 있겠는데, 자, 똑같은 오십삼 조긴 합니다만 스타리스트가 좀 더 낫죠. 완벽한 선행주로 아니면 촘니아가 버티기에는 약간의 무거워 보이는, 아, 힘들어 보이는 천삼백 거리이기 때문에 이번에 촘니아는 아, 체크가 필요한 마필 같습니다. 오칠텐, 오칠텐, 여기 십이 번까지 사두 말씀드렸습니다. 자, 사경주입니다. 경거리 천칠백 미터 오 등급 별정 진실장 준비한, 자, 오늘의 전반부 메인 승부입니다. 전반부 메인 승부 경주. 자, 사경주가 천칠백이라는 게 약간 의아심이 들죠. 자, 오경주와 사경주가 분할이 됐습니다. 오늘 오경주와 사경주가 분할이 됐어요. 별정 경주에. 그렇기 때문에 아홉 두의 단촐한 편성이긴 합니다만 충분히 저는 배당까지도 나올 수 있는 오늘의 사경주이기 때문에 더욱더 기대치가 많은 전반부 메인 승부 경주입니다. 중심에 대한 믿음이 확실하게 있습니다. 모든 것을 한 방으로 뒤엎을 수 있는 승부 경주는 물론 아닙니다만 그래도 정확하게 적중을 이끌어드릴 수 있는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정확하게 먹고 가자고요. 자, 아홉 마리의 판때기 미적 무조건 많이 이겨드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 치수 위에 있는 오군의 이승마필이 아닌 고놈을 놓고 들어가는 자, 오늘의 전반부 메인 승부 경주 임팩트 있게 꼭 적중으로 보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뭐 최근에 뒤가 안 좋다 이런 내용까지도 정확하게 제가 들어놨고요. 인기마가 그렇다면 과감하게 뒤로 제껴야 되는 부분이죠. 과감하게 방어 쪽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축은 이번 경 조교 우승하기 때문에 무조건 배당의 메리트는 있습니다. 배당 승부 한방 때리는 전반부 메인 승부 경주 많은 관심 바랍니다. 자, 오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칠백 미터 오 등급 별정 아홉 마필의 접전 구도. 은근히 좀 혼전도가 있어 보이죠. 아, 은근히 똥말을 잘 추려놨어요. 거북이 만세, 이번에 뭐 조교발은 나쁘지 않았고요. 팍스레인저, 동서가득, 이십구 조 마방에서 딱 하나 보고 있는 게 이 동서가득입니다. 동서가득. 최근 들어서 저는 게 말이 약간 저는 게 있었는데 최근 들어서 많이 없어졌다는 내용이에요.
사십팔 조의 소아라 대왕은 약간의 좀 까리까리하게 보는 마필이고요. 사 번의 거북이 만세, 육 번의 동서가득, 여기에 조교 좋아진 칠 번의 팍스레인저, 그리고 상당히 배당의 메리트가 있는 더블유 마필이죠. 다비드 기수단장의 라스트 콘서트는 체크가 필요한 마필 같아요. 자, 사 번 육 번에, 사 번 육 번에 여기 칠 번 팔 번, 사 번 육 번에 칠 번 팔 번, 사 번 육 번에 칠 번 팔 번 요 정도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자, 육 경주입니다. 경주는 천삼백 미터, 아, 혼합 사 등급 별정 경주죠. 진실장이 준비한 오늘의 특급 조교 승부경주. 약간의 제가 신마 승부는 상당히 중요하죠. 신화 마필들이나 접전 경주고 형군 적응력 갖춘 마필, 그리고 약간의 형군에서 아, 기복 편성 마필들이 접전 경주를 할 수가 있겠는데, 자, 이번 육 경주는요, 정확하게 제가 보고 있는 인기마도 있고요, 불안한 인기마도 있고, 여기에 아, 배당의 메리트가 있는 조교 우수마들이 좀 많은 경주인데, 여기서 딱 다섯 두 제가 보고 있어요. 다섯 두 안에 아, 뭐 세 마리는 들어오겠죠. 다섯 두 안에 딱 세 마리는 들어올 수 있는 아, 육 경주고, 자, 이번 경주는요, 무조건 제가 메이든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정한 제가 조교로 아, 발견을 한 조교 우수마를 놓고 들어가는, 자, 오늘의 특급 조교 승부경주. 마방 인터뷰 내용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잠재력이 기대되는 마필이기 때문에 저는 얘는 삼 군에서도 상당히 경쟁력을 보일 수 있는 마필 같아요. 걔를 놓고 들어가는, 자, 오늘의 특급 조교 승부경주, 정확하게 중배당까지 노려볼 수 있는 짜릿한 한 방을 기대할 수 있는 육 경주 꼭 적중으로서 제가 보답을 해드릴 테니까 좀만 관심 가져주신다면 아, 확실하게 웃을 수 있도록, 화이팅 할 수 있도록 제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육 경주 특급 조교 승부경주 많은 관심 바랍니다. 자, 칠 경주입니다. 경주는 천삼백 미터 사 등급 핸디캡 열두 마필의 접전 구도. 자, 삼육구뜸 어, 직전 경주 문성혁이가 그냥 앞장 가서 버텨버렸던 마필이에요. 천삼백 거리 아, 영원학 아, 잘 좋은 걸음을 보여줬던 마필인데, 이번에 뭐 삼육구뜸 봐야 되는 것 같고요. 아, 이십사 조 마방의 원인 어빌리아, 저는 얘가 축입니다. 아, 믿고 때릴 수 있는 마필 같고, 아, 충분히 우승까지도 어, 노려볼 수 있는 원인 어빌리아. 지난번 경주에서 제가 적중을 해드렸던 마필 같아요.
이십칠 점 육 배 적중해드렸던 마필인데 이번에 게이트 이점까지 제대로 부여받았습니다. 그만큼 배당의 메리트는 많이 떨어질 것 같은데 충분히 입상까지는 가능한 마필이 원인 어빌리언입니다. 빅투아르가 열심히 조교를 했고요. 아직 약간 발수임이 높아 보이긴 합니다만 충분히 스피드 탄력도 이 정도 편성에서는 인정을 해줘야 할 마필 같아요. 그리고 대박행진 구주번 게이트죠. 외곽 게이트긴 합니다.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마필이고 여기에 배당의 메리트가 있는 사 번의 동방의 기업. 얘가 이번에 다비드가 전담으로 꾸준하게 조교를 하는데요. 아, 스포 한 바퀴, 아, 강구바 한 바퀴 시원시원하게 놔줘주는데 쭉쭉 뻗어주더라고요. 지난번과 완벽하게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사 번의 동방의 기업. 저는 아, 주력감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번, 삼 번, 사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여기 구 번까지 체크 필요하다. 칠 경주는 이 정도까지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팔 경주입니다. 팔, 경주거리 천칠백 미터, 삼 등급 별정, 음, 내란마필의 접전 구도. 자, 여기에 뭐 일 번의 로드킹, 인코너죠. 인코너에 강약 조절도 잘 되어 있고 상승세가 틀림없이 두드려지는 마필이고요. 직전 경주 인기 일 위로 팔렸죠. 아, 직전 경주 인기 일 위로 팔렸는데 외곽에서도 입상을 차지했던 마필인데 안쪽으로 들어온 만큼 로드킹은 아, 충막감은 아니어도 아, 체크는 필요한 아, 마필로 저도 보고 있습니다. 자, 로드킹 마방에서는 많이 세게 안 보는데 그래도 게이트 이점도 좋고 전개가 꽃전개로 그려집니다. 자, 십 번의 스피드 이즈칸, 열한 의 탐나킹, 요 두 마리가 상당히 세 보이고요. 여기 구 번의 역대 최상 정도만 아, 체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스피드 이즈칸, 탐나킹, 원준이라도 봐야 돼요. 원준이라도 외곽 게이트의 아, 장거리라도 무조건 봐야 됩니다. 탐나킹 무조건 봐야 돼요. 소독조 일 군의 장산파워, 계약고도 밀리지가 않았어요. 살아났습니다. 자, 제 말이 아니라 마방에서 그런 내용입니다. 아, 살아났습니다. 열한의 탐나킹은 원준이라도 무조건 봐야 된다. 최원준 기수 안장이라도 무조건 봐야 되는 게 이 탐나킹입니다. 자, 그리고 스피드 이즈칸 사 번의 역대 최상은 강하게 볼 수 있는 마필이고요. 로드킹 정도는 방어마권 정도 가볍게 디펜딩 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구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삼백 미터 사 등급 핸디캡 진실장 준비한, 자, 오늘의 후반부 메인 승부 경주죠. 후반부 메인 승부 경주. 자, 럭키로크, 뭐 샤론이 윈, 자, 그리고 원준이의 피오레, 안쪽에는 에이스켄트, 이런 마필들이 팔려줄 것 같아요. 여기에서 제대로 놓고 들어가야 되겠죠. 제대로 인기 삼, 사위권에 놓고 들어가는 이번 경주 조교 우승을 놓고 들어가는 오늘의 메인 승부 경주입니다. 맨바닥 후미권도 아니고요. 선입전개만 펼쳐주면 저는 와야 되는지 않나, 그렇게 자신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길려는 근성까지 좋고 투지까지 더욱더 좋아진 마필입니다. 정확하게 한방 맞건 제가 준비를 하고 있고, 자, 이번 경주 중배당으로 정확하게 짜릿하게 한번 꼭 적중을 해드릴 테니까 후반부인 만큼 메인 승부 경주인 만큼은 꼭 참고를 해주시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많은 경주도 아니고요. 자, 메인 승부만큼 하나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전반부 메인, 후반부 메인 정확하게 짜릿하게 꼭 적중 이끌어 드릴 테니까 자, 이번 경주는 맞고 믿고 따라와 주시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구경주 많은 관심 바랍니다. 자, 십 경주입니다. 경주는 천이백 미터 사 등급 핸디캡. 음, 아홉 마필의 접전 구도죠. 까리까리합니다. 아홉 두지만 은근히 어, 축이 뚜렷하게 서 있지 않은 경주다. 하지만 우설아 이천은 살아났다. 조시발이 느껴진다 라고 볼 수가 있는 아, 십삼 조 마방의 우설아 이천입니다. 자, 이혁기수죠. 아버지 마방의 아, 이혁기수. 아, 이번에 십삼 조에서 가장 강력하게 보는 마필이요. 이 우설아 이천과 트리플칸입니다. 신마죠. 요 두 마리는 상당히 세게 봐야 되는 겁니다. 십삼 조 마방에서 최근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 조교발 자체가 더욱더 좋아졌다. 중요한 거는요, 자, 우설아 이천의 걸음의 신장세가, 성장세가 두드러진다는 겁니다. 육 번에 우설아 이천 탄력감도 좋고요. 저는 이 아홉 마리 중에서 가장 임팩트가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오십사 조 마방의 베스트 불릿 봐야 되는 마필입니다. 승분전이지만 무조건 봐야 되는 마필이고요. 자, 그리고 상하이 조단도 체크를 해야겠죠. 상하이 조단 아, 무조건 봐야 되는 마필입니다. 이번에 삼십일 조 강한민 쪽에서도 세계 보고 있는 마필이에요. 겁이 많이 좀 있답니다. 말이요. 겁이 있어서 선행을 이번에 갈 거라는 것 같아요. 자, 어, 안쪽에 스마트 드림도 있는데 선행 가면 저는 충분히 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 상하이 조단, 우설아 이천, 베스트 블릿 이육구, 이육구, 이육구 여기에 옥성이형의 오 번의 참비까지 아, 체크 필요하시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마지막 십일 경주입니다. 경주는 천사백 미터 일 등급 핸디캡이죠. 진실장 준비한 오늘의 마지막 끝장 승부 경주입니다. 제가 이번 경주는 정확하게 삼 두, 사 두 보고 있어요. 이 네 마리 안에서 끝나는 경주입니다. 이 네 마리 안에서 끝나는 경주인데 거기에 가장 안정적인 배팅의 추구를 놓고 때리면, 때려준다면 충분히 세 방 안에서 적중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많은 환수는 아닙니다만 정확하게 제가 뭐 압축을 해드릴 수도 있어요. 때리고 마치고 딱 두 방으로 압축을 해서 삼복승까지 똘똘 말아서 한번 마무리 지어낼 테니까 아, 마무리 십일 경주는 믿고 따라와 주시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인 만큼 정말 중요하죠. 더 이상 없잖아요. 별수의 진이잖아요. 그런 각오로 딱 제가 체크해놓은 마필 안에서 끝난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날씨의 변화, 자, 이변에, 아, 이변이 연출되지만 않는다면 조그만한 아, 행운이 저한테만 따라와 준다면 충분히 아, 방어 막권까지 중배당까지도 적중이 가능한 경주이기 때문에 십일 경주 라스트 승부 경주만큼 꼭 마무리 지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요 보이지 않는 것까지 상당히 잘 잡아내는 전문위원인데 자, 방수를 좀 많이 할 수가 없겠어요. 뭐 네 방, 다섯 방, 여섯 방. 그런 저는 뭐 얼굴 자체가 워낙 두꺼운 전문위원이 아니다 보니까 그렇게 할 수는 없고요. 자, 약간 놓치더라도 이거는 내 그릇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만큼 임팩트 있게 아, 이길 수 있는 마번을 제가 불러드리는 게 저희 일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은 약간 양해 말씀 부탁을 드리겠고요. 자, 이번 십일 경주 마무리 지어내도록 꼭 하겠습니다. 자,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총 열한 경주를 살펴봤습니다. 만만치 않은 경주도 있고요. 자, 일 호 경마, 아, 부산에서는 아, 부산 광역시장배 대상 경주가 있죠. 아, 그런 대상 경주가 있는 한 주만큼 경남도지사배죠. 경남도지사배가 부산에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경주들도 있고요. 아, 요런 경주, 일반 경주, 일반 경주만큼 꼭 마무리 지어내도록 잘 하겠습니다. 이기는 한 주가 되도록 제가 많이 준비를 했으니까 관심 가져주신다면 꼭 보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부귀영화의 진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